기절.
한 명 인평집 뒤에 한 명 더.
나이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끼우.
안녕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디로 갈까요?
핑 찍어주세요.
너가 찍어주세요.
왜 때리세요?
핑 찍어주세요.
알겠어요. 어디 가지? 라카위 어때요?
라카위 싫어요.
아이, 짤파 갈까요?
어디로 갈까요?
여기로? 아이, 때리지 마요.
어디로 갈까요?
여기요.
거기까지?
그러면요.
네, 여기까지 갈게요.
네. <laughs>
목소리가 그런데
네.
만약에 20살이 넘었다. 심각한 문제가 있지 않나?
<laughs> 어, 저만의 매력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안 되나?
아, 하지만 아, 아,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오케이.
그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약간 한 그래도 20대 초반?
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 하면 안 되고 말해줘야지.
저만요? 저만 말해야 되는 부분?
아, 먼저 말을 하면 이제 듣고 내가 대답을 하는 그게 이제 대화라는 건데,
아, 오케이, 오케이. 저 20살, 20살, 20살.
아, 20살?
네.
음, 저는 몇 살 같아요?
아이씨.
<laughs> 왜? 그쪽도 질문을 했으니까 나도 질문할 수 있지.
아, 그건 저도 20살 초반으로 생각해 볼게요.
아, 이거 너무 답변이 성의가 없는데.
아이, 그, 아, 목소리만 들으면 되게 젊어 보이실 것 같긴 한데, 아, 젊을 것 같은데.
예, 근데
근데 왠지 성인이실 것 같아요.
20대 초반 또 성인이죠.
네.
그럼 별 의미가 없잖아요.
뭐가요? 아, 아니. <laughs>
<laughs> 아니, 얘기를 한 게 약간 좀 뭔가 성의를 보여, 맞추려는 성의가 있어야지, 저처럼.
아, 그럼, 네. 어, <laughs> 난 진성해 보인 건데. 좀 더 보여야 되나요?
뭐, 아, 성의를?
네.
아, 성의를 보인 거였어요?
아니, 아니, 제 생각,
내가 20대 초반이라고 하니까 따라했잖아, 20대 초반이라고.
아, 그럼 20대 후반이요. <laughs>
봐봐, 초반 하니까 이제 성의 없다고 하니까 바로 후반이라고 얘기하고.
아니, 그러면 어떡해.
근데 내가 후반보다 나이가 어리면은 약간 기분이 나쁠 수 있지 않을까요?
네, 그럴 것 같아요.
그쵸.
그러니까, 제 생각에는,
그럼 약간 좀 더 신중하게 얘기를 해야겠죠.
살짝 애매하면서도 살짝 젊은 24살 같아요.
오, 오, 정답이야, 정답.
맞아요. 오, 뭐야. <laughs>
어, 성의 있게 맞추려고 하니까 바로 맞추네.
어, 삐.
내가 운전해요?
네. <laughs> 아니에요?
아니, 나도 운전을 그렇게 잘하진 못해서,
그러면, 네.
만약에 이렇게 가다가 오토바이가 뒤집혀서 죽거나, 예, 사람들이 우리를 쏴서 죽거나 해도 운명인갑다 해야 돼요.
네. 네. 욕할 거예요.
오케이.
제가 운전할게요. <laughs> 욕하면 안 돼요.
절대 운전하기 싫어서 대충 한 거 아니에요.
아, 오케이. 얘들 이쪽으로 간 것 같기도 하고. 뒤에 차 소리 들렸죠, 오토바이. 어, 뭐야, 나이스.
한 명 기절. 여기 밑에 있고 한 명 오른쪽으로 뺐거든요. 여기 스마트핑 나무 쪽에 있고 한 명 오른쪽. 위에서 쏜다, 이거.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앞에, 바로 앞에 나무.
아, 나 안 보이는데, 가지.
음. 아, 돈다. 아이고야.
아, 아이고, 보람이.
수고했어요. 네.
한 번 더 할래?
오케이, 좋아요.
오케이. 나 치크 패드 또 구해줘. 나 또 부스스 먹었어.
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.
듣고 있지?
<laughs> 듣고 있어요.
듣고 있지? 듀오라 가지고 소통이란 걸 해야 되는데.
아니, 충분히 소통되고 있어요.
아이, 내가 아까 뭐 필요하다고 했지?
치크 패드요.
빨리 가져와야지.
저 쫄다고 해요? 셔틀인가?
아니, 그런 나쁜 거 말고 이제 운반책
아, 운반책.
정도?
오케이. That's right.
오케이.
Yep.
그럼 너 버기 타고 와. 내가 이거 타고 갈게.
아니요. 운전하긴 싫어요.
허허.
어허.
벌써부터 남한테 미루는 것부터 배워가지고.
아, 왜 그래요?
아, 왜 그래?
<laughs> 어우, 어우, 시끄러워. 당신을 향한 여기 털렸다.
저 밑에 사람 있었다. 저 밑에 1평집에 사람. 여기. 1평집 안에 들어가고 저 끝에도 있다.
기절.
오호. 삐진.
끝.
오호.
어허.
이게 0.93의 실력인가? 오토바이 온다.
차. 기절.
한 명 1평집 뒤에 한 명 더.
나이스. 제 추락해서 죽었어요.
오, 나이스.
아, 나이스.
나 오토바이 챙겨갈게.
네.
잘 쏜다.
아유, 뽀록 난 거예요.
왜 0.93이야? 핵했지.
네. <laughs> 어, 해가 아닌데. 엠티포다. 먹어야지.
저 끝에 사람 있어. 아, 역시. 여기 아까 핑 찍었던데. 사람 다
뛰어내렸어요.
와,
왜 자꾸 나만 발견하냐고. 야, 앞에 있다, 앞에.
앞에.
깠어, 저 지금.
얘 죽은 것 같아요. 하나 여기 붙었고.
던질 거 없는데, 이제. 둘둘인가?
그런 것 같아요. 나이스.
어, 1대, 1대 2다.
뭐야?
담벼락 같은데?
어, 뭐야? 어, 나이스.
야! <laughs>
감사합니다.
어, 치킨 먹었어, 우리.
어, 치킨, 우와. <laughs>
야, 너가 잘했지.
나이스.